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IoT 스마트홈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점점 많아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었던 주변의 전기공사 업체나 혹은 인테리어 업체에서도 제품 문의나 설치 방법, 연동 방법 이런 것들도 물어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은 IoT 제품을 한번 취급을 해보고 싶다, 여기까지 이제 생각이 오게 되었는데, 고객 응대도 하고 영업도 하려면은 매장에다가 이런저런 디바이스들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막상 또 그러려면은 뭐 천장 타공도 해야지 되고 배선도 해야 되고 뭐 조명 기구도 이것저것 막 설치를 해야지 되다 보니까 시간이나 노력이나 비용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솔루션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홈 샘플 박스, 뭐 시연 가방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가우디파크에서 제작한 거를 소개를 시켜 드렸었는데, 각 업체별로 좀 더 포인트를 갖고 가는 그런 디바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샘플 박스를 주문 제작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갑전사라는 업체에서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거주 공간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처럼 메인 모니터에 조명을 켜고 끄고 할 수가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실제적인 제품을 또 궁금해 하시니까, 특히 이런 스위치 같은 경우는 터치감이나 모양 같은 거를 또 궁금해 하시겠죠. 물론 이런 조명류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그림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로 다양성을 늘릴 예정이고, 하단에 있는 이런 물리적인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구성을 할 수 있게끔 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시연을 해보면은 하단에 있는 샘플 조명을 이렇게 뭐 켜고, 뭐 밝기도 원하는 대로 이렇게 뭐 조절을 하고, 네, 이제 뭐 색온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주광색, 뭐 전구색, 혹은 뭐 주백색 원하는 대로 바로바로 이렇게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메인이죠. 이렇게 지금은 이제 전체 점등을 한 상태이고, 마그네틱이나 뭐 우물천장 간접이나 downlight, 진열대나 이런 뭐 벽등까지 모두 이제 제어가 개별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밝기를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색온도를 이렇게 뭐 주광색이나 뭐 전구색 혹은 요새 이제 많이 하시는 주백색 이런 식으로도 모두 조절을 해서 바로 직관적으로 고객분에게 상담을 해줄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메인이 되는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회로를 원하는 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지금은 대략적으로 그룹을 좀 많이 져놓은 상태예요. 마그네틱, 그 다음에 벽등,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 downlight, 그 다음에 뭐 우물천장, 이렇게만 간단하게 해놨습니다. 다 각각 개별로 세팅을 할 수가 있기는 한데, 그러면은 스위치 개수가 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상담할 때 오히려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 이거는 이 샘플 박스를 제작하는 사람의 의견을 반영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조명 회로를 어떻게 구성할지도 미리 상담 받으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downlight를 워낙에 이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움푹 확산형이나 뭐 COB 컷오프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실제적인 downlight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그네틱을 요즘에 좀 많이 하시죠. 그래서 뭐 확산형이나 그린 라이트, 그 다음에 이런 포인트가 되는 조명까지 이렇게 다 있다 보니까 다 원하는 대로 각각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밝기나 혹은 뭐 색온도 같은 거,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상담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불을 켜서 점등을 했을 때 느낌은 어떤지 보여줄 수가 있어요. 매직패드 같은 경우에 모든 이제 스위치 그룹이나 조명류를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그냥 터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조명만 편하게 이렇게 바로바로 시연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매직패드 같은 경우는 하나 꼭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허브의 역할까지 하다 보니까 얘가 들어가면은 별도로 뭐 M2나 M3 같은 허브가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조명류들만 되어 있는데 커튼이나 뭐 다양한 디바이스들까지 올려서 제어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되고, 이쪽은 아카라의 이제 기본 스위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번씩 눌렀을 때 어떤 터치감이나 작동이 되는 이런 느낌들을 바로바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신형 스위치랑 이렇게 노브까지 달린 IoT 스위치들도 이렇게 또 샘플링을 해봤습니다. 사이드 쪽을 누르면은 딱 원하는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터치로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노브를 이렇게 돌리면은 밝기 조절이나 혹은 이렇게 이제 색온도 조절까지 되고요. 햅틱 기능이 있습니다. 노브를 돌릴 때마다 진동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고급지고 좀 멋있는 스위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하나씩 이렇게 또 샘플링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원하는 디바이스를 연동을 해 놓고 불을 켜거나 끄거나 혹은 노브를 돌려서 뭐 커튼을 열거나 닫거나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이런 타입 상당히 좀 좋아하실 것 같고, 시연한 그런 영상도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영상을 통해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디스플레이에는 한글이 4글자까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공용부에서 다양한 구성원들이 사용할 때 바로 직관적으로 확인을 하고 제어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또 이런 스위치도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의 신제품 스위치 같은 경우는 Wake Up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스위치 앞에서 움직임이 있으면 움직임을 감지를 해서 자동화해 놓은 조명을 자동으로 이제 켜지게끔도 할 수가 있는데, 조명뿐만이 아니라 뭐 커튼이나 뭐 다양한 디바이스들까지 제어가 가능해요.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지나간다 하면은 거리를 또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센서의 기능도 하는 스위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한번 켜졌다가 10초 후에 꺼져라 이런 식으로 자동화를 걸어 놨기 때문에 켜졌다가 이제 바로 꺼지는 건데, 이런 것들도 디테일하게 자동화를 걸 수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아카라 라이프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조명을 제어하는 다양한 스위치들이 있다는 점이죠. 이런 이제 카드형의 누름식 무선 스위치 같은 경우도 있고, 노브 스위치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 그냥 하나씩 이 내부에다가 넣어놓고 갖고 다니면서 꺼내서 바로 보여주셔도 상담의 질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무선으로 작동하는 이런 센서류들이나 이런 또 다양한 디바이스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구성을 해서 갖고 다니시면은 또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세팅만 해 놓고 신제품이 나왔다 하면은 바로바로 교체를 해서 항상 신제품 위주로 구성을 해서 갖고 다닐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아카라라이프 기반의 디바이스들로 구성이 됩니다. 뭐 시간이 지나가면은 제미스마트나 혹은 필립스 제품으로도 조금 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IoT 스마트홈 시연 가방에 대한 수요도 많이 늘어날 것 같고 실제로 판매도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가격대 같은 경우는 이게 커스텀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원하는 디바이스 수량과 종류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어찌됐든 이런 물리적인 공간에 세팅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고 이동식이다 보니까 들고서 현장에 가서 직접 또 상담 및 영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IoT 스마트홈 관련해서 나는 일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전기공사 업체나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많은 관심 가지고 미리 좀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